디바 반피. 아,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포기하지 마요. 포기하지 마요. 거점 밟았어. 거점 밟았어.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우리 할 수 있어요. 친추야 가능합니다. 피엄산 빠져요. 피엄산 빠져. 죽지 말고 피엄산 빠져.
타워에 도착합니다.
갑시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팀보 들어와 주시면 감사. <clears throat> 그러지 말고 서로 잘해봅시다. 좀만 맞춰주기.
기다리기 지치는
안녕하세요.
훈련 때처럼 하면 됩니다. 머릿속에 그리고
빠베주님 빼고 없네. 지금 저밖에 마이크 되는 사람 없죠?
5, 4, 3,
제가 브리핑 열심히 할게요.
1.
파이팅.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 미주님 어서오세요. 학원인데 안 들키는 거 아니야?
용의 눈으로
화염강타 빠지고 나이스. 우리 라인 없어요. 힐 켰어요. 우리 밀렸다. 뭉쳐줘요. 뭉쳐줘요. 우리 한족해요. 한족해요. 겐지 뒤에 라인. 아이고
활성화되었습니다.
까비. 학원인데 안 들켜요? 괜찮아요?
용의 눈으로 봐.
우리 모였다 다시 갑시다.
궁극기 충전 중입니다.
한조 갈래하사 빠지고요. 정면들. 우리 겐지님 죽었어요. 아나님 힐 줬어. 빼요 이거 빼요. 이거 시간 낭비야. 시간 낭비야. 됐다. 아, 가도 되겠다. 가도 되겠다. 이속 줄게요. 자리야 개피. 자리야 포커싱 나이스.
내 손에 불 붙었다.
점령 먹으면 돼요. 나이스 나이스. 저한테 멀리 떨어지면 안 돼요. 루시오한테. 나이스. 이거 압박 한번 하죠 앞에서. 자리야님 궁 쓸 준비. 아, 자리야님 궁 없나? 나이스. 힐 중 힐 중 힐 중.
우리 호그커, 호그케어. 케어, 호호. 나이스. 잠깐 화장실로 피시는데 강의실에 소리 끄고 먹어야 돼요. 아, 그래? 나 자막 없어요. 이해하죠? 정면, 정면, 어머고. 나이스! 맥크리님! <laughs> 대박! 나이스! 정면 라인, 야, 좀만 뺍시다, 좀만 뺍시다. 이속 줄게.
제대로 놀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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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일부러 궁 쓴 거예요. 빼요, 빼, 호구님 빼. 오케이. 이거, 한전이 궁 쓸 준비. 오케이, 나이스. 이속 줄게요. 라인 개피. 안 돼! 아, 오케이. 나밖에 안 죽었어요. 나이스, 한조님. 나이스, 나이스. 좀만 뺍시다. 피엄산 빼고, 피엄산 빼고.
템포 빠르게. 아까 그거 아무도 못 봤겠지?
아, 이거 자리야님 궁 한번 돌았는데 한 번 더 막아봐요, 이거 앞에서. 나이스! 겐지, 겐지! 겐지 컷!
몸 조심하라고.
이거 조금만 뺐다가, 조금만 뺐다가. 조금만 빼요, 조금만 빼. 정면 와요, 정면 와요. 아니, 그냥 싸워.
1라운드
Nice, nice. Good, good.
점수 1대 0.
신나게 달려보자고. 에이, 나 좀 봐. 기다리다 돌아가시겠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5, 4,
화이팅, 화이팅. 이거 라인 없으니까 오른쪽 돌아가요. 파라님만 왼쪽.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이거 정면 가도 돼. <laughs> 라인 없는데. <laughs> 아, 오케이, 됐어, 됐어. 정면 디바, 오른쪽 겐지, 겐지 거기에 있어요. 거점에. 이거 디바부터, 디바부터, 디바부터 물어요. 디바부터.
치료가 필요합니다.
치료 중, 치료 중.
아, 이거 무리다. 뺄 수 있는 사람 빼요. 살 수 있는 사람 살아. 이거 빨리 죽어요. 자리에 차례 빨리 죽어요. 오케이.
비트 따라 움직여.
다시 모였다가, 다시 모였다가.
아까 그거 아무도 못 봤겠지?
이거 윈스턴 하면 가능합니까 혹시 우리? 오케이. 겐지 마크 좀 해주세요. 겐지. 이거 오른쪽 돌아갑시다. 정면 싸우면 우리 힘들어. 정면 싸우면 힘들어. 파라 있어요. 파라.
치유의 노래 간다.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른쪽으로 돌아갑시다. 정면 싸움 힘들어요. 빨리 와, 빨리 와.
신나게 달려보자고.
겐지 오른쪽에 있다. 오케이, 물어줘, 물어줘. 빠졌어. 윈스턴 너 무리야? 혼자 가는 거 무리야?
치유의 시간이다.
우리 윈스턴 케어 좀. 나이스. 맥크리 컷. 겐지, 겐지 물어. 아, 진짜 겐지.
높여라.
아, 이거 우리 밀렸어요.
좀 올리자.
윈스턴이 뺄 수 있으면 빼.
신나게 치료해볼까?
빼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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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나 힐 주고 있어, 힐 주고 있어. 빼. 빨리.
생명력 쭉.
피 먹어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살렸어? 아이고. 그래요?
하늘에서 영웅은 죽지 않아요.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
대가를 치를 뿐.
그리고 비트는 계속된다.
이거 지금 자리야는 괜찮은데 윈스턴 괜찮고, 이거 그냥, 아이고,
치유의 노래 간다.
이거 오른쪽 다시 모였다가요. 빼! 아이고, 아나님 까비. 환자님 죽지 말고 오른쪽으로 빠져 있어요. 이거 죽지 말고 모여있다 갑시다. 한조 왔어, 한조 왔어, 한조 왔어.
치유의 시간이다. 와우, 소리 높여.
이거 들어가야 돼요. 이속 줄게요.
오, 제대로 놀아보자.
디바 반피.
볼륨업.
아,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포기하지 마요, 포기하지 마요. 거점 밟았어, 거점 밟았어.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우리 할 수 있어요. 친추야에 가능합니다. 피엄산 빠져요. 피엄산 빠져. 죽지 말고 피엄산 빠져요. 뒤에 하나 있고요. 나이스. 쟤네 리스폰 꼬였어요. 무리하지 마요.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힐 키는 중. 겐지! 겐지 개피! 나이스! 이거 빼요. 이거 빼요. 윈스턴 뺄 수 있어? 됐어. 오케이. 윈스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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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 이상 무리야. 이 이상 무리야.
파라 떴어요. 뒤로 물러나요. 떨어져. 오케이, 이거 호응! 호응! 오케이, 나이스. 이속 줄게. 아나! 아나 개피! 다운!
영웅님, 일어나세요.
어디야? 파라 떠있어요. 공중에 파라 떠있어요. 파라 집중! 파라 집중! 파라 개피! 파라 개피! 나이스! 오케이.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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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물어, 물어! 오케이, 윈스턴 금방 빼. 그냥 빼. 이제 윈스턴 빼. 빼, 빼. 이속 줄게, 이속 줄게. 오케이, 오케이. 좀만 더 먹으면 우리가 유리합니다. 좀만 더 먹으면 유리해요. 겐지님 조금만 빼요. 겐지 1 줄게요. 오케이, 이거 아나 뽕겐지 갑시다. 뽕겐지. 이거 파라 떴어. 빼. 석양 빼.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빼요. 이거 빼라고 할 때 좀 빼주면 안 돼? <laughs> 까비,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끝나고 친척 올게요. 끝나고. 미안해요. 끝나고 할게요, 바로. 괜찮아, 괜찮아. 비볐네, 비볐네. 한 번 더 갑시다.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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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아,
정의가 빗발친다.
까비, 까비, 까비. 괜찮아.
점수 1대
아, 재밌잖아요. <laughs> 이건 이렇게 하는 게 재밌어요. 지든 이기든. 이왕 게임하는 거.
아니요.
이렇게 하면은 근데 우리 조합이 조금 애매하지 않을까요? 위도우 한조면은 그 지속 딜 수 있는 게 없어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솔저 76.
저 밖에 나가면 조심해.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합시다. 그러면은
내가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내주지.
나가서 죽지 말고 잘.
탱커님들은 잘하니까 우리 조금만 호응 같이 해줍시다. 화이팅. 이거 바로 거점 들어갑시다. 이거 정면 가지 마요. 힘싸움 안돼. 라인 없으니까. 오케이, 우리 거점에 있어요. 안 들어오신 분 빼요. 위메 있대요. 겐지 거점에 거점 그거 빠졌어요. 써니 어서와. 힐 주고 있어요. 이거 빼서 싸워도 돼. 빼서 싸워도 돼. 너 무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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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리 됐으네. 오리사 개피 빼요. 개피라도 빼. 무리하지마. 거점 먹어. 이거 나이스. 맥크리 컷. 아나. 아나 개피. 오리사 집중. 오리사 집중. 오리사 오리사.
아이고, 우리 아나 컷. 우리 아나 없어요. 좋아, 왼쪽 위도우. 왼쪽 위도우다. 나이스. 겐지 왼쪽에 있었어요. 빼요, 디바님 힐 없으니까.
볼륨업.
오케이, 오케이. 무리하지 맙시다. 이속 줄 테니까 이제 뺄 때 됐어. 우리 너무 떨어져 있는데 지금 4명 모여있고 2명 어디 간지 몰라. 빨리 와요, 빨리 와. 솔저님 빨리 와. 죽지 말고 빨리 와. 이속 줄게, 이속 줄게, 이속 줄게. 아, 미안해요. 못 살렸어. 오른쪽 많아, 오른쪽 많아. 거점 오른쪽.
석양이
석양. 아, 디바이 nice go.
영웅님, 일어나세요.
최대한 비빕시다. 최대한 비비는 걸로, 최대한 비비는 걸로.
오, 제대로 놀아보자.
궁 썼어. 겐지 컷.
가까이 오시겠다.
이동님 어서오세요. 메르시도 컷. 살려줘. 트레, 트레, 트레. 죽방 날리기. 어딨어 트레. 나이스. 아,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궁극기 충전 중이야.
Hi hi링. 겐지 왔어. 겐지, 겐지, 겐지 빠지고. 아, 오케이. 끝나요, 끝나, 끝나, 끝나. 나이스. 아,
승리. 점수 2대
원서들 와요. 아, 목 아파. 첫 판부터 목 아파. <laughs> 아, 재밌고 좋잖아요. 그럼 됐지 뭐. 게임 재밌게 해야지. 뭐하러 스트레스 받으면서 싸워. 그죠잉? <laughs> 파이팅. 이거 정면 바로 갑시다. 아, 써니 인사인데, 아, 써니 안녕. 안녕, 안녕. Hi, hi.
4, 3,
어서와.
1.
저요? 아, 저 원래 솔큐밖에 안 해서. <laughs> 정면, 정면 바로 갑시다. 오케이. 튕겨내기. 아, 없애는 거 나이스. 아, 이거 라인 있으니까 최대한 방벽 깨고 들어가요. 뭘, 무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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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냥 들어가면 무리야. 힐 줄게. 디바 케어 좀 해주세요, 우리. 겐지 뒤에 있어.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이거 우리 가능한데, 가능한데? 호구! 호구 1배!
거점 먹을 수 있어요. 괜찮아, 괜찮아. 우리가 유리해. 아, 힐 주고 있어, 힐 주고 있어. 나한테 붙어. 힐 없는 사람 나한테 붙어. 어디가 임마. 아, 나 죽었어요. 최대한 비벼봐요. 최대한 비벼, 최대한. 최대한. 궁 쓰지 마요. 궁 쓰지 말고. 모여도 궁 쓰지 말고. 비벼, 비벼.
비트 따라 움직여. 아, 다시 가자고.
아, 까비 빼요. 빼요, 빼, 빼, 빼. 궁 쓰지 마. 궁 쓰지 마.
생명력 쭉쭉 올려주지.
디바니 힐 먹어, 힐 먹어, 힐 먹어, 힐 먹어. 팩 먹어, heal pack 먹어.
와우, 소리 높여.
애들 압박 온다.
속도 좀 높여볼까?
이거 탱커분들 중에 라인 나올 수 있는 사람 자리야 말고, 아, 자리야, 아, 디바 빼고 혹시 라인 돼요? 나 궁 있거든요. 한번 갑시다. 겐지님 궁 써.
제대로 놀아보자.
나이스! 겐지! 류승현 김호치! 석양! 괜찮아, 괜찮아. 맥클이 떨어졌다. 이거 안되나? 안되면 빼요. 우리 라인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딸려. 빼요. 뺄 수 있는 사람 빼요. 호그! 호그! 갈고리 빠졌다.
신나게 달려보자.
빼봐요, 빼봐요. 죽으면 안 돼. 죽으면 또 밀려, 우리. 죽으면 또 시간 없어요. 아예 빼, 아예 빼, 아예 빼, 아예 빼, 아예 빼. 궁 포인트 주지 마요. 궁 게이지 주지 마. 겐지님 아예 빼. 윌마님 어서와요. 오늘 1800점 아이디 얻어서 하는데 왜 마스터랑 저랑 싸우는 거지? 진짜? 오케이, 라인 필두로 갑시다. 라인 필두로.
볼륨을 높여라.
방벽부터 깰 생각 합시다. 뒤에 호그! 이거 한 명 밟아줄 수 있는 사람 아무나 밟아요. 이속주 바로 줄게. 갈 수 있는 사람 가. 없나? 아무도? 나 빼고 다 태어났나? 나 비비고 있어! 여러분 좀 와줘요! 아, 까비다, 까비. 까비, 까비. 까비. 막판 이깁시다.
점수 2대 2.
상대 이길 수 있는 조합 갑시다. 상대 호그, 자리야, 라인이거든요. 우리 힘싸움이 밀려요. 이거 3탱 가질 수 있어요? 혹시 3탱? 윈스턴 여기서 딱 자리야 라인에 윈스턴 나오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그래, 겐지 원딜 해도 돼요. 혹시 부탁드려도 될까? 진짜 한 번만? 내 말 한 번만 들어줘. <laughs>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우리 이거 라인 있으니까 정면 싸움 이속 줄게요.
점을 점령하십시오.
오케이, 화염강타 빠지고 한 명 포커싱해요. 윈스턴 케어해요. 우리 윈스턴 케어. 라인 너무 들어갔다. 빨리 빼면서 빼면서. 나이스. 오케이. 리퍼 리퍼. 이제 뺄 준비, 뺄 준비. 거점 들어가야지, 거점 들어가야지, 거점 들어가야지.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쭉쭉 올려주지.
윈스턴님 빼요. 혼자밖에 없어. 정면 라인 온다. 정면 라인 온다. 정면 셋, 정면 셋, 정면 셋. 거점, 거점 4명.
오, 가까이 오시겠다.
라인 개피 나이스. 겐지님 피해 없잖아.
승리로 이끌.
나이스. 아우, 나이스. 좋습니다. 조금만 아껴봐요. 조금만 아껴봐요. 리퍼 들어왔어. 리퍼 들어왔어.
생명력 쭉쭉 올려주지.
오케이. 아, 나이스. 리퍼 컷. 윈스턴이 혼자야. 겐지님이야 윈스턴이 위험해. 빼줄 수 있어, 빼요. 호그 왔어요. 호그 왔어요. 라인님 조심. 라인님 그대로 있어. 라인 아래줄게. 라인님 그대로 있어. 써! 아, 깝이다. 라인 케어. 궁 써줄게. 다 죽여! 다 죽여! 포커싱해요. 포커싱. 자리야 포커싱. 호그! 호그 포커싱. 나이스.
신나게 달려보자고.
오케이, 라인이 빼요. 라인이 빼요. 이속 줄게.
느낌 오지?
이거 궁 있으니까 이거 자리야 겐지로 압박합시다. 앞에서. 입구 앞에서 압박. 입구 컷. 윈스턴님 무리하지 말고. 오케이, 겐지님. 나이스 겐지님. 아, 리퍼 빼요. 리퍼 와요. 리퍼 와요. 최대한 죽지 마요. 우리 아나 지켜. 오케이, 리퍼 개피.
움직여보자.
아, 오케이, 나이스 윈스턴님. Good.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 네네. 하세요.
최고의 플레이.
석양이 진다.
아, 이거 지렸다. <laughs> 이럴 때 나 자추해줘야지.